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5년도 5월 3일입니다. 5월 3일. 예, 25년도 시작한 지 이제 123일째 되는 날 오후 4시에서 5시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비가 주룩주룩 아침에 내렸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구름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구름이 깔려 있고 뒤로 파란 하늘 이렇게 보이고 있고 언뜻언뜻 구름 사이로 키 큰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아주 그냥 쫙 길게 뻗었는데 한 20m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자주 제가 오는 곳입니다. 충남 서산과 홍성은 지금 울긋불긋하게 이렇게 진달래 연산홍으로 다 피어 있답니다. 홍성에 가시면 이제 솔바람 테크나 이제 그 그림이 있는 정원, 그 다음에 서산은 이제 서산 심이 있는 정원, 그다음 온양의 아산은 이제 피클랜드인가 그 다음에 화수목 정원, 이런 데 가시면 이제 꽃들이 많이 지금 심어져 있죠. 예, 여기는 여기 신의 한 수입니다. 요거 같이 이렇게 담아드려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삼색 철쭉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붉은색, 하얀 거, 이렇게 핑크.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여기가 세트로 담아야 됩니다. 사찰에 탑하고 요거하고 요렇게 같이 담아야 됩니다. 같이 이런 식으로 구름하고 저쪽이 준엄산, 준엄산인가 그렇습니다. 산 이름이 삼준산 아니면 준엄산. 45 연락선 가는 길에 있습니다. 요거 이제 마저 다 피면 예쁘겠는데, 사실은 저희가 부처님 얼굴이에요. 부처님 머리인데 지금 제가 위에서 이렇게 봐서 그렇습니다. 바람결에 풍경 소리 살랑살랑 소리 내면서 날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